그럼요.
맞죠, 맞죠? 내 말 맞죠?
그럼요. 루시안이 회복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하하. 하하하.
루시안이 무자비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체력이 사십 퍼센트 이하일 때 더 많은 데미지를 주게 됩니다. 우와! 이런 게 있네.
말 돌리시네.
<laughs> 저 이거 지금 빨리 <laughs> 정보를 알려야 되거든요.
<laughs>
전쟁강의 한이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동 공격 시 충전하며 공격하며 생명력 흡수와 이동 속도가 증가합니다. 지속적으로 움직임을 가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루시안과 상대할 때는.
아하, 정말 중요하겠군.
애쉬는 모랑 루난의 허리케인 불크를 갑니다.
와, 정말 새로운 정보인걸.
항상 집중해야 해.
우리 나미는 게임을 못합니다.
그럴리가.
돌뱅돌뱅해는 트롤입니다.
음, 잘못된 정보인걸.
와, 이 어플 완전 정보 완전 정확하다.
승리는 언제나 나의.
어디서 개소리가 난다.
<laughs> 제가 상대편 브리핑 마저 해줄게요.
하나로 뭉치면 우린 더 강해질 수 있어.
인베나 빨리 봐주세요. 주요 와드 쓰레쉬 와드 설치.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잭스, 난 엄청난 연승 중이야!
내 화살보다 빠를 수 있어? 과연?
와우, 무빙 오졌다리. 잭스는 엄청난 연승 중이고요.
대단한걸. <laughs>
우린 한 민족이야.
루시안도 엄청난 연승 중인데요. 연승, 연승도 많이 연승하면은 엄청난이 붙나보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저 쓰레쉬는 훅을 못 맞춰! 이거는 롤스모가 알려주지 않아도 알 수 있어.
레알 케이크.
빨리.
멋있게 더블 한 방으로 씨에스 세 개 먹기.
난 뭘 생각해서 움직이는 거야.
쩔죠.
노란 구름까지 생각했어. 튕기.
프렐요드는 다시 통일될 거야.
오케이. 지라른이 같이 미니언 좀 앞에 보이는 것 좀 쳐주세요. 막 타먹으라는 소리는 아니고요.
네.
라인을 빨리 밀어서 이 레벨을 찍고 저희가 이득을 보면 좋을 것 같네요.
잉.
뭔가 갱 오는 것 같은 느낌인데?
앞길을 밝
아닌가?
절대 빗나가지 않아.
호호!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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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오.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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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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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우와!
날 인도할.
니달리 <laughs> 개멋있다.
와, 개쩐다, 개쩐다. 와, 니달리 딜 왜 저래? <laughs>
니달리, 아니 딜이 왜 저래가 아니고 창을 <laughs> 진짜 기묘하게 던졌는데요?
왜요?
방금 창 던진 거?
아니, 저거 뭐야? 니달리가 피 저렇게 만든 거 아니에요?
그래, 잘해.
아니요, 니달리 아무것도 안 했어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한 발도 못 맞췄는데. 평타 한 대 정도 쳤나?
진짜 쟤 그럼 피 왜 저래요?
제가 팼으니깐요.
뭐가 필요했을까?
뭐 언제 폈어요?
창이 거의 그냥 진짜 이상했는데 판정이 방금?
시야석이랑 합체예요?
네네네네. 어,
아, 아, 나, 아, 아,
하나로 뭉치면
죽으셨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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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우린 더 강해질 수 있어.
잉어, 잉어,
<laughs> 잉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잉어.
잉어. 천오백 원.
약하다고 오해하지 마.
왠지 끌리실 것 같더라 느낌이.
봐주는 거니까.
죽으실 때 잉어 잉어 하면서 죽으세요. <laughs> 잉어 잉어.
내 화살보다 빠르실까?
어?
과연?
이거 오는 거... 아, 위로 가네. 침착한 녀석. 일단 제가 블루 쪽에 시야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확인해볼까?
어, 리신 옵니다.
음.
리신 옵니다. 튀세요 튀세요 튀세요.
어디서 오나요?
여기 리신. 여기 있네.
항상 집중해야 해.
아직 안심하기 좀 이르거든요?
하이.
내 화살을 피할 수 있겠어?
오는 것 같다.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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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리신 왔어요. 리신 왔어요. 살 수 있으세요?
아군이
아니요! 그럴 리가요!
딱 한 방이야.
살려주세요! 살려줘!
아군이 당했습니다.
저도 저도 죽을 뻔했는데요. <laughs>
너무 아깝다. 루시안, 피딸 피었는데.
지금이야, 빨리!
아니 우리 트페는 보스로 안 오고 왜 미드로 와서 잡지 못할 제라스를 보스로 오지. 막타 주섬주섬 하시죠.
프렐요드는 다시 통일될 거야. 뭐가 숨어있을까?
괜찮아요. 그래도 나미가 죽고 저는 살았으니까. 내 스펠을 다 쓰셨네요. 얌전히 죽으시지.
네?
얌전히 죽으셨으면 스펠을 안 쓰고 좋지 않았을까요?
안정된 활시위가 평화를 향한 지름길이지.
지금 저의 방금 팔 분간의 플레이를 지금 한순간에 물거품으로 정말 해결하네요.
아니 제 말은 얌전히 죽으라는 게 스펠을 안 쓰고 죽었으면 다음에 또 기회가 있잖아요.
하나로 뭉쳐!
그렇지 않습니까? 인정?
이에스씨 게임 종료?
<laughs> 아닙니다. 그러지 않으셔도 돼요. 빨리 빨리 여기 와드 해주세요.
계속 플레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안돼, 아래 거 치지 마. 나쁜 녀석.
잘하고 있어.
나쁜 녀석.
앞길을 밝혀줘.
뭐야 이거.
적을 처치.
할 수 있다, 개구.
키리치롱.
하나로 뭉치면 우린 더 강해질 수 있어.
잘 가시고요. 잘했죠?
칭찬의 박수.
아주 좋아.
잘했어.
하! 우린 한 민족이야.
아 그거 왜 먹으세요?
네? 뭘요?
자꾸 씨에스를 하나하나 야금야금 드시네. 조랭몬 스타일이시네요.
원래 이렇게 기쁜 날에 같이 먹고 그런 겁니다.
네, 알겠습니다. 됐어. 이제 모랑 나왔다. 저 이제 짱짱쌤.
짱짱쌤.
로밍 가야지.
이게 보기 좀 더 크 좋다.
로밍.
눕혀놓는 빌드. 우리가 봇에서 캐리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답은. 이거 오셔가지고 지금 루시안 오면은 궁 쓰고 칠 거거든요.
안정된 활시위가 평화를
네, 제가 궁이 없어요. 왜 나는 오렙이지?
음, 오케이 오케이.
어머?
완벽함!
하하!
하하하 하 하하 하하하.
올바른 길로 인도할
빨리 빨리.
땡겨서 킬 만듭시다. 저 이제 궁 on이에요.
쓰레쉬 어디 가는 거지?
네.
어어어어, 너무 멀리 봤어.
위에 리신도 있는데?
하나로 뭉쳐.
어, 조심해야 되나요?
그럼요. 혹시 삼, 우리 삼거리 와드에요 혹시?
네?
지라라님의 지라라님 빨리 채팅을 쳐가지고 그 빠른 채팅으로
빗나갈 거라 생각해.
오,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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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네네네네네네네네. <laughs> 나이스.
안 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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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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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아니야, 쟤는 힘들어요. 쟤는 힘들고 이번에 밀고 우리 뺍시다. 오케이. 멍충이들.
항상
오, 좋아. 우리 편도 힘을 내네요.
어, 아.
리신 여기서 똥 싸고 있을 때 우리 편도 정신을 차렸군요. 데미지 봐.
약하다고 오해하지 마. 봐주는 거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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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와, 제발! 잭스 너무 세요. <laughs> 잭스 데미지 너무 세요. 큰일났다. 나이스. 그래도 이기긴 하겠다. Quadra quadra quadra. 빰! 나이스! <laughs> 딜해버리기.
<laughs> 달달.
달달디. 이게 한타 하면은 이제 잭스가 저한테 붙을 거예요. 그럼 제 근처에다 물방울 던지시면은 잭스가 뿅 뛰어 오르고 그 사이에 저는 거리를 벌려가지고 kiting kiting kiting으로 임롤 하시면 됩니다.
미간에 꽂아주지.
어때요?
넘, 넘나 망상인 거.
쉽죠? 망상이라뇨. 충분합니다.
망상 조졌다.
확인해.
잭스 온다. 뒤 잭스 온다.
다시 통일될 거야.
예, 예, 잠깐만, 잠깐만. 나는 도망, 도망, 도망가!
울지마 바보야. 오케이. 아, 해줄 수 있는 게 없다.
괜찮아. 나의 희생 덕분에 적들을
좋아.
올바른 길로 인도할.
소탕한다.
그렇습니까?
제발. 그렇지, 니달리. 그렇지, 로달리. 좋아.
좋아. 이겼다. 아, 너무 무서웠어.
난 멀리서
왼쪽에서 나 혼자 남았는데 잭스가 막 뚜벅뚜벅 달려와가지고 갑자기.
완전 이득인데? 착각이.
<gasps> 안 된다, 안 된다. 아이고야.
안돼 안돼 안돼. 근처 가지, 근처도 가지 마요. 제 이속 좀 빠른 애라 잭스가.
아.
애쉬가 더럽게 세다는데요?
아, 리원.
계속 나아가야.
아깝다. 안 죽을 수 있었는데.
Quadra kill!
솔직히 이거 남이 아니었으면 못했다. Quadra kill 인정, 인정.
앞길을 밝혀줘.
그, 그럼요.
인정할 건 인정합시다. 인정하시죠?
우린 한 민족이야.
인정하시죠?
그럼요.
네, 인정하시는 겁니다.
네.
딱 한 방이야.
Pentakill!
이번 거 솔직히 킬 딸 오졌다 인정?
인정이지만 pentakill이라서 할만했다.
<laughs>
건박지 지라라. 이거 리신이 건방지게
어어어어.
고인데? 싸우고 싶은데 나는 지금 지금이 가장 센데 사 코어라.
올바른 길로 인도하겠어.
그럼 미드로 달리죠?
그쵸.
달리자!
빠빠빠 헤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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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일!
어? 어?
내 정확해.
테일 없어요.
헤일.
뻥!
고! 짱짱이 짱짱맨! 이코!
우린 한 민족이야.
좋아.
오, 지금 지금 영광적인 스코어입니다. 십일 킬 십일 일 데스 십일 어시.
어, 어, 저기 잭스, 잭스! 잭스 레이드 어때요?
잭스 레이드보다 이거 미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
잘하고 있어.
몸미. 자, 가라! 개구멍!
구, 구멍! 구멍! 가자! 어, 잠깐만요! 제 몸 근처에 물방울 준비하세요.
가까이 올수록 좋을걸?
Hi.
예, 잭스는 안 됩니다. 안 들어올 것 같아요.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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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잘가.
오케이.
너도 잘가. 안 가네?
저기, 저기 하얀 은유리 한 대만 더 때리면 되는데. 아깝다.
이런.
약하다고 오해하지 마. 봐주는 거니까.
얘 내가 이길 수 있을 것 같아. 와우.
하나로 뭉치면 우린 더 강해질 수 있어.
내 화살보다 빠르실까? 과연?
미드에서 우리 뭐 할 게 있을까요? 어떻게?
어, 핵을 부수죠.
핵각고기?
난 멀리서 최선을 다하는 거야.
이거 이거 top라인 top라인을 밀죠. <clears throat> 잭스. 이놈 새끼.
아니?
빨리 나오세요.
저는 그렇게 못 나갈 것 같은데.
네, <laughs> 그냥 뒤로 나오시면 되지.
<laughs>
우린 한 민족.
오셈. 아따, 오지게 멋지시네 잭스님. 히페가 봇에 있어서 우리 오 대 사예요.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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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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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끝났다. 서렌 쳤잖아 애들.
어머.
이겼다! 승리! 어, 너 맞았니? 미안하다 루시아나.
승리!
핵각 봐야 해. 그게. 그래서 지라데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우와. 네.
어차피 이따 다음 게임 또 같이 할 거지만 그래도 롤을 해서 수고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구멍님.